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 3장 1절에서 5절 말씀까지입니다. 여호수아 3장 1절에서 5절 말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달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길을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2,000리쯤 되게 하고 그곳에 가까이 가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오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5절 같이 봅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을 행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 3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본격적으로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위해 출발하게 되는 귀한 내용이죠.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앞서서 제일 먼저 지날 곳은 바로 요단강이었습니다. 이 요단강을 건넌 후에 여리고성을 중심으로 엄청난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되어지죠. 여기서 우리는 이 여호수아를 살펴볼 때 중요하게 볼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요단강을 건넌다는 것은 마치 천국에 들어가서 모든 것이 끝나는 안식의 의미를 찾기보다는 성도들이 이제 옛삶을 버리고 이 광야의 옛삶을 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거기서 받으면서 성숙한 신앙, 거기서 거룩한 백성으로 사는 이 삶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가나안 땅이 쉼과 안식의 의미도 있겠죠. 그러나 이거보다 더욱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에서 더 거룩한 신앙, 성숙한 신앙으로 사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예수 믿어 구원받아서 이제 우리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신앙, 그 다음에 성숙한 신앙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성도가 바로 진정한 이 성도의 삶의 모습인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더 볼 것은 이제 2장과 3장 사이에 순서상 잘 맞지 않는 부분이 오늘 이 본문에서 나타나거든요. 자, 우선 우리가 앞부분 1장, 여호수아 1장, 자, 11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1장 11절. 자, 앞으로 좀 넘겨보셔서 1장 11절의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아멘. 자, 보시면, 자, 양식을 준비하라 그러면서 며칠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넌다고요? 사흘 안에. 자, 분명히 사흘 안에 나오죠. 자, 그러면 3일 후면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서 어디 땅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다. 이것이 누구 약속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분명한 약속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상황은 어떠했습니까? 처음에 보시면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전에 그들은 무서워하고 두려워했어요. 무엇보다 여호수아가 이 엄청난 사명을 감당하기에 앞서서 벅차고 두려워했죠. 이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모세와 함께했던 것 같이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며 내가 너와 싸워줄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으로 그를 붙드셨습니다. 자, 이때 여호수아는 그 말씀을 통해서 힘을 내었고 용기를 내어서 이제 전쟁에 임할 이제 마음을 갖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2장에 들어서서 정탐꾼을 2명을 보내는데, 자, 보시면 이 정탐꾼이 거기서 며칠을 보냅니까? 여호수아 2장 자 22절 한번 보세요. 22절. 여호수아 2장 22절. 자, 시작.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자, 보세요. 사흘 안에 무슨 땅을 차지한다고요? 가나안 땅을 차지한다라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 자, 이제 정탐꾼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 이 성을 지금 정탐하는 기간이 며칠이에요? 역시 사흘이죠. 그럼 기간 다 지났지 않습니까? 그러면 모든 백성이 지금 다 가나안 땅을 차지해야 되는데 아직 뭐예요? 두 명만 지금 가나안 땅에 있는 상태죠. 그럼 뭔가 기간이 맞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보세요. 자, 사흘이 이미 지나버린 상태인데 3장을 열자마자 지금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자, 3장 2절 짧지만 보세요. 3장 2절. 자, 같이 볼게요. 시작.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자, 이미 기간이 다 지난 후에 사흘이 다시 지납니다. 이렇게 되면 뭐예요? 아까 말한 3일과 맞지가 않습니다. 자, 그럼 이건 무엇을 말할까요? 2장 정탐꾼 사건은요, 별도의 사건이에요. 시간 흐름상 빼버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제 내용이 연결됩니까? 자, 아까 읽었던 1장 11절을 보시면, 자, 며칠 안에? 사흘 안에 너희가 반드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 말씀이 어떻게 연결됩니까? 자, 3장 2절 보시면, 자, 3장 2절. 자, 1장 11절은 사흘 안에 너희가 반드시 요단을 건널 것이다 말하는데, 자, 3장 2절 보시면 정확하게 그 말씀이 이어지죠. 며칠 후에 사흘 후에, 자, 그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자, 바로 1장 11절 말씀이 3절 2절 말씀으로 지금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요단강을 너희가 반드시 밟게 될 것이라는 것을 여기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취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2장의 이 정탐꾼 사건은 별도의 사건인데 왜 여기에 붙여놓은 것일까요? 자, 보시면 여호수아가 3일 안에 너희가 가나안 땅을 밟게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 여호수아 3장은 그대로 이어져서 실제 그 약속을 밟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그 중간에 이 정탐꾼 사건이 들어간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여호수아를 비롯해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아무리 계획하고 좋은 계획을 모아서 계획을 할지라도 이것은 그들의 능력과 힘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모든 과정 속에 누가 개입하셔요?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앞서 행하시는 주님의 역사하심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좋은 계획을 세워도 그 계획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역사할 때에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보세요. 두려워 떠는 여호수아를 말씀으로 붙드시고 용기를 주어서 다시 인도하시는 주님의 역사, 또한 철통같이 강력한 여리고성이었지만 주님께서 그들의 모든 사기를 완전히 꺾어버리시며 여리고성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이 모든 역사, 주님의 개입하시는 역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모든 일련의 과정 속에 주님이 개입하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특별히 당신의 백성을 위해서 일하시는 주님의 은혜 때문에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는 오늘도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 모든 삶 가운데 개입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경제가 아무리 힘들지라도 주님이 개입하시면 반드시 당신의 뜻 가운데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 당신의 백성을 위해서 일하시는 그 주님께서 우리 모든 삶을 통해서 일하시게 주님께서 인도하시며 우리 모든 삶을 통해서 주님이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사흘 안에 너희가 반드시 가나안 땅을 밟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사온데 정확하게 사흘 후에 그들이 이 아버지 가나안 땅을 밟게 되었던 것처럼 이 모든 과정 속에 인간이 아버지 좋은 계획과 좋은 아버지 하나님 어떤 아버지요 이것을 아버지 이룰지라도 이 모든 과정 속에서 개입하시는 여호와 주님 때문에 모든 것이 가능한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세상의 아버지의 난리와 전쟁과 많은 소문이 있을지라도 아버지 거기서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요 당신의 섭리임을 이 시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서 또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을 아버지 붙드시고 함께하시고 개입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의 인간의 악한 때는 아버지여 반드시 멸절하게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거기서 아버지 오직 선하신 여호와의 뜻만이 온전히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더욱더 온전히 세워지며 성도의 삶이 더욱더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붙드시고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당신의 백성을 위하여 일하시는 주님의 놀라우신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귀한 아버지 은혜가 아버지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아버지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붙드시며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옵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